본문 3 보면은 My second lesson, 내 두 번째 교훈은 is this, 이것입니다. Don't be self, don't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빈칸 추론 나올 수 있어? Don't be self-centered, 자기중심적이 되지 마세요. Right after, 직후. Graduation, 졸업 직후. 너는 may have the worst days, 최악의 나날을 보낼지도 모른다. Of your lives, 너의 인생에서. But 하지만 don't act, 행동하지 마. Like you are, 너가 most, 가장 miserable, 비참한 person, 사람 in the world, 세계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지 마세요. Because 왜냐하면 you are not, 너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Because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치고 여기서 not, 그렇지 않기 때문에 not이 받는 게 뭐야? 비참한 사람이 아니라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지금 뭐랑 받는 거야? 바로 위에 있는 you are the most의 you are의 그 are 보이지? 비동사니까 여기 또 비동사로 받은 거야. 요 자리에 don't 오면 안 되겠지. 해석은 돼. 근데 don't 오면 안 되지. 대동사라 그러지. 받는 거. 비동사로 받았으면 비동사로 받아야지. We are already, 우린 이미 a lot, 훨씬 luckier, 더 운이 좋다. A lot이면은 앞에 비교급 있으니까 뭐야? 비교급 강조. Very 오면 안 되겠고. 우리는 훨씬 더 운이 좋다. Than most people, 대부분의 on the earth, 지구상의 대부분의 사람들보다 훨씬 더 운이 좋습니다. 우리는 live in the country, 나라에 살아요. 근데 어떤 나라? Where부터 문장 끝까지가 앞에 화살표. 우리가 are free to, 자유로운, 자유롭게 speak, 말하는 나라. Our own mind, 우리 자신의 mind, 생각을 자유롭게 말하고 and most people, 우리는 살고 있다. 응. 여기서 our own mind에서 가로 닫고 앞에 이제 country의 화살표. 그러면 첫 번째 시작할 때 we live가 주어 1, 동사 1이고 밑에 and 세모치고 most people이 주어 2, believe가 동사 2. 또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대부분의 사람들은 믿습니다. Everyone, 모두가 should be treated, 대우하다. 근데 수동태니까 대우받아야만 한다고. Equally, 동등하게. Regardless of gender, 성과 race, 성별과 인종에 상관없이.
In some part of the world, 세계의 일부에서 여자애들은 are harmed, 해를 당하고 있다. Simply 단순히 because 때문에. Because부터 문장 끝까지 네모가로. 그들이 want to get an education, 교육을 받고 싶다는 이유로. Slavery, 노예들은 still 여전히 exist, 존재합니다. Children, 아이들은 여전히 starve to death, 굶어 죽고 있습니다. Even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아예 끝까지. Imagine까지 밑줄 치고 서술형 대비 넣으시고. Even 심지어 in the United States, 미국에서 there are 있습니다. Countless 수많은, 수없이 많은 countless people 사람. 지금 복수니까 are로 잘 받았지. Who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어떤 사람들 are living much more 훨씬 더 어려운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 무수히 많습니다. Than 뭐보다 we can 우리가 ever 지금까지 imagine 상상했던 것보다. Crime 범죄와 violence 폭력은 are part 일부다. Everyday lives 일상생활의 일부다. Of these people 이 사람들의. So 그러므로 before you complain 너가 불평하기 전에 remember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치고 서술형 대비. 기억해라. That 이하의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You 너가 have been given a gift 선물을 받았다는 거를 기억해라. 그 다음에 Your whole life 너의 그 일생 전체는 삶 전체가 so far 지금까지 여러분의 삶의 전체가 has been a gift 선물이었습니다. It's time to 시간입니다. 이제 pay 지불할 시간 for it 그것에 대해 대가를 지불할 시간입니다. By doing something 어떤 것을 함으로써 for the world 그 세상을 위해. 본문사. My third 내 세 번째 교훈은 is this 이거예요. Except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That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받아들여라 명령문이네. You 너가 cannot do everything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다는 것을 받아들이세요. Since부터 since만 밑줄. Since만 빈칸 추론으로.
때문에 I'm a very 나는 매우 성공한 이제 woman 여성이자 and a mother이래. With three children 세 자녀의 엄마인 까닭에 많은 사람들은 ask me 나에게 묻습니다. How 어떻게 do you do it all 그 모든 것을 다 해내세요? How 어떻게 do you become successful 너는 성공하게 할 수 있었나요? At your job 너의 일을. While having a family 가정을 꾸리는 동안. Now 이제 I'm going to give you 난 너한테 줄 거예요. An entirely 정말 honest 솔직한 답을. I don't 난 그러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문장 밑줄 whenever부터 area 문장 끝까지 하고선 빈칸 추론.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문장 이끌 수 있거든. 주어 동사 완벽하게 맞지. 내가 succeeding 성공할 때마다 one area 한 분야에서 내 인생의 한 분야에서 성공할 때마다 I'm failing in 나는 failing in 실패하고 있습니다. Another area 다른 분야에서 실패하고 있대. If 만약에 내가 writing 쓴다면 really 정말 exciting 흥미진진한 story 이야기 for television에 방송 원고를 쓰고 있다면 I'm not spending 나는 보내지 못해요. 충분한 시간을 with my children이랑. If 만약에 내가 enjoying a family holiday 가족 휴가를 즐기고 있다면 with my children이랑 I'm not finishing 난 끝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The script 그 대본을 that부터 I should까지가 앞에 꾸며주지. 내가 해야만 할, 즉 끝내야만 할 대본을 끝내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If 만약에 내가 succeed 성공하고 있다면 at one 한 가지 일에서 I 나는 inevitably 불가피하게 failing에 실패하고 있는 거예요. The other 다른 거는. 일단 one에 동그라미하고 the other에 동그라미 해야겠지. 하나하나를 지금 두 개잖아. 성공 아니면 실패. 두 개를 하나하나 쪼갤 때는 one이랑 the other로 받아야겠지. This 이것은 happen 일어납니다. With all truly 모든 정말로 이제 successful 성공한 사람들에게 일어납니다. It will happen to you. 이것은 너한테도 일어날 거야. When you 너가 become successful 성공할 때도. 우리는 모두 achieve 이룹니다. One thing 한 가지를 by failing to 못함으로써 성취하지 못함으로써 something else 다른 거는 둘 다 하긴 아무래도 좀 힘들지. Anyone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서술형 대비. Anyone who who부터 Who부터 doing까지. 앞에 anyone 화살표하고 anyone이 주어 동사. 아, 미안해. 가로 어디다 치냐면 who부터 perfectly까지고 anyone이 주어고 동사가 is로 온 거야. 그 다음에 who tells 다음에 또 문장 나오거든. You부터 perfectly까지 또 가로치고 앞에 tells에 화살표. 지금 주어 꾸며주는 게 많지. 누군가, 어떤 누군가, who tell 말하는 누군가. Tell you 너한테 말하는 누군가. 뭐를 말해? They 그들이 are doing it all 모든 것을 perfectly 완벽하게 해내고 있다고 말하는 누군가는 is a liar 거짓말입니다. 일단 anyone 자체가 단수 취급하니까 is로 잘 받았지. 그다음에 I hope 난 희망합니다. I didn't scare you 너를 겁주지 않았길 희망합니다. 나는 그저 wanted to say 말하고 싶었어요. That부터 반전까지를. It is okay. 괜찮다고 말하고 싶었을 뿐입니다. Even if 접속사잖아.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그것이 doesn't look okay. 괜찮아 보이지 않을지라도 괜찮다고 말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Your dream, 너의 꿈은 may not all 모두 come true. 실현되지는 않을 수 있어. You 너는 may sometimes 때때로 feel like 느낄지도 몰라. You부터 문장 끝까지를. 너가 failing at 실패하고 있다고. Work 일 직장에서 또는 at your home life 가정생활에서 실패하고 있다고 느낄지도 몰라요. The real world 실제 세상은 is hard 혹독합니다. And yet부터 문장 끝까지 밑줄. Achieve까지. 서술형 대비로 나올 수 있고 서술형 대비나 문장삽입. And yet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야. You can still 넌 여전히 wake up 일어나서 in the morning 아침에 일어나서 and 그리고 be amazed 깜짝 놀랄지도 모른다. Wake up이 동사 1번, and 세모치고 be amazed가 동사 2번이지. 병렬. At everything 모든 것에. You부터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앞에 화살표. 너가 have 가지고 있는 and everything 모든 것.
You have achieved, 너가 이룬 모든 것. 깜짝 놀랄 수도 있다. And 그리고 then 그러면 20 years from now, 지금부터 20년 후에 one of you, 너네들 중 한 사람은 can find yourself, 너 스스로를 발견할 수 있을 거야. Right here, 바로 이곳에서. Where I stand, 내가 서 있는 곳. 반점 다음에 ing 현재 분사, 분사 구문이지. 능동이네. Ing니까. Giving a graduation, 졸업 연설을 하면서.